지구상에 외계인이 있다고 주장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우주에서 지구에 100명이 내려왔다.
안철수?
짱기는 박진영은 마이클 잭슨 동생이라고.
이들이 지구에 온 이유, 인류를 지키기 위해서라는데.
예측하지 못했던 기운이 몰려와서 면역 체계를 다 파괴한다고. 수련 인연이 있는 분들 다 보호받는다는.
인류 멸망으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모인 사람들, 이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의문의 물건들을 들고 제작진을 찾아온 사람들, 최근까지 같은 단체에서 활동했다는데요. 그런데 그곳에서 보낸 시간이 후회만 된답니다.
저 창피해요. 거기 있었다는 거. 계속 가스라이팅을 하거든요. 여기서 벗어나면 내 생활이 큰일 날 것 같고 탈락자 막 뭐 내가 하는 모든 일이 다 엉망진창이 될 것 같고 인생이 끝날 것 같고 그걸 계속 주입시키는 거예요.
그곳에서 출간했다는 책들, 내용이 범상치 않습니다.
2012년에 나왔던 책들이고요.
여기 보면 마이클 잭슨 얼굴 보이시죠? 여기 이 마이클 잭슨이거든요. 이 사람들이 외계인 출신이다 라고 같이 호흡하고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외계인들이다.
마이클 잭슨이 외계인이라고요?
채플린도 있네요.
우리나라에서는 김제동, 박진영, BTS까지 외계인 출신이어서 이 사람들을 만들어야 된다.
유명인들 중에 외계인이 있다고 주장한다는 단체, 정체가 무엇일까? 춤추고 노래하며 수련하는 사람들. 영혼을 하늘로 인도하겠다는 이곳은 명상원이라고 합니다. 1997년에 40대 중반의 여성 김홍주 씨가 창시했다는데요.
지구에서 최초로 시도되는 우주기운 직결 수련법을 시행하는 곳이다. 자신을 통하여 하늘을 알며 하늘을 통하여 우주에 접근하고 우주의 하나를 이루어내는 것이다.
수련을 통해 하늘과 소통한다는 창시자 김 씨. 회원들은 김 씨의 말을 신뢰했다는데요.
신비주의 고수처럼 잘 썼기 때문에 자기도 보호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루트를 통해서 가야 되고 사람들이 얼마나 그분을 보고 싶겠어요.
이분이 글솜씨나 말솜씨가 굉장히 화려하고 카리스마와 뭐 이런 것들이 일반인의 상상을 뛰어넘을 정도로 아주 뛰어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2010년 무렵 창시자 김 씨가 2012년에 지구가 격변할 것이라고 예언했다는 겁니다.
아, 지구 종말론인가요?
인류가 멸망한다는 거죠?
모든 것이 파괴될 것이라고 했다는 김 씨.
대자연과의 대화 내지 예측하지 못했던 태양풍인지 그 열인지 이런 게 몰려와서 면역 체계를 다 파괴한다고. 원시로 돌아가면 이제 과거로 돌아가면 되는 거야. 당연히 인도 받아서 수련 인연이 있는 분들, 계시는 분들은 다 보호받는다는.
2012년에 우주에 굉장히 높은 수준의 에너지가 지구로 몰려오기 때문에 따로 모여가지고 마을을 만들어서 거기서 수련하면서 그걸 돌파해 가야 된다. 근데 그게 굉장히 고통스러운 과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회원들은 원시 상태 지구에서 살아남기 위한 마을을 직접 만들었다고 합니다.
2, 300 평.
200~300평? 축사 정도. 컨테이너 막 10개씩 막 쫙 놓고.
저장 음식들, 장아찌랑 이런 것도 전부 다 우리가 직접 노동력으로 다 담아가지고 거기다 비축하고, 석유, 등유 같은 거 사서 비축해서 땅에다 파묻고요.
명상단체가 지었던 마을의
와,
이야,
식량창고.
엄청 큰데요?
5,000명이 1년 이상 먹을 수 있는 곡식부터 소금과 설탕까지 비축했다는데요.
이 정도 스케일로 준비를 했다고요?
엄청난데요?
그렇게 만들어진 마을이 전국에 4곳이 있습니다.
우와, 하나도 아니고 네 개나 됩니까?
그중 한 곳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식량창고로 사용하던 컨테이너도 그대로 남아있는데요.
아니, 이 정도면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 공동체 마을, 아무 회원이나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부금 다 내고 그냥 공동으로 같이 사는 거예요. 같이 밥 먹고 일을 같이 하고 1년, 2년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기부금을 내야 마을에 입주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회원들의 기부금으로 만든 거네요, 결국.
네.
그러네요.
기부금을 낸 회원들은 모두 315명, 150억에 가까운 기부금이 모였다고 합니다.
와,
150억이요?
우와.
7억을 기부한 회원도 있었다고 합니다.
아유.
기부금 마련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은 회원들. 남편과 직장을 그만두고 퇴직금까지 기부한 회원도 있습니다.
한 3억 6천 정도 냈고요.
어이구.
1 내지 2년 먹고 살 거 제외하고 다 기부하라고 했어요. 집 팔고 이제 퇴직금 합쳐갖고 다 냈죠.
전 재산을 기부한 회원들, 왜 이렇게까지 한 걸까?
처음에는 기부 좀 해라 이랬어. 근데 기부금이 안 들어오는 거야. 걔가 이제 어떻게 작업했냐면 화산 난다. 서해안이 융기하고 경상도 무너지고 기름이 없다 지금. 아파트 똥값 된다. 빨리 팔아라. 직장 빨리 때려쳐서 퇴직금 넣어라. 내려가서 집을 져야만 가족을 데려올 수 있다. 탁 압박이 오는 거야. 생각난 게 내 문중 땅이 있었어. 그걸 팔았지 뭐.
아유.
아이고.
자신이 낼 수 있는 최대한의 돈을 기부한 회원들. 이 과정에서 가족과 불화로 이혼한 회원도 많았다는데요.
사람들이 급하게 막 팔기 시작한 거죠. 다 가정불화가 생긴 거야. 어느 날 그래 갈 거예요? 내 옷을 막 딱 두 개 딱 채워서 아파트 밖으로 딱 내놓고 가! 그러고 딱 닫아버리더라고.
아유.
수철 씨 또한 이 일을 계기로 아내와 이혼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배우자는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죠.
그렇죠.
재산, 직장, 가족까지 버리고 공동체 생활에 돌입한 회원들. 그런데 그곳에서의 생활은 너무 열악했다고 합니다.
야, 진짜 눈물 나오더라고. 우리 그때 거기서 일할 때 힘이 들어가지고 그 과자 있잖아, 새우 그거 한 봉지 가지고 싸웠어. 배로.
그 정도라고요?
이렇게 막 싸우면서 지구가 무너지면 사람들을 구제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명감을 갖고 해야 돼. 이제 그걸로 버틴 거지. 그랬는데 이제 이게 자꾸 안 와.
김 씨가 예언한 지구 격변은 2012년에도 그 이후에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믿었던 회원들은 어떻게 됐을까? 혼란했던 상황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자살하신 분도 있고 사람들이 비닐봉지 쓰고 막 호흡을 하고 뭐 이상한 짓을 하더라고요. 헛거보고 갑자기 춤추고 뭐 그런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 한 분이 자꾸 뒤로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나중에 목을 졸랐어요.
아이고.
눈이 이렇게 뒤집혀졌어요. 뒤집혀지고 흰자가 보이고.
명상단체 회원들에게 창시자 김 씨는 대체 어떤 존재였던 것일까?
초반에는 말씀 테이프라고 테이프가 있어요. 강의한 거요. 이동을 하든 뭘 하든 테이프를 듣게 만드는 분위기였거든요. 그 강의하는 내용을요. 계속 주입되다 보니까 아, 이 사람의 말은 곧 하늘의 말씀이다.
신과 같은 존재였다는 김 씨, 어떻게 명상단체를 만든 걸까? 김 씨는 라디오 방송작가 출신으로 명상을 통해 얻은 깨달음을 책으로 쓰고 이후 명상단체까지 설립했다고 합니다. 10여 년 전 그녀의 비서였다는 한 회원을 어렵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서 창시자 김 씨를 지켜본 미연 씨. 그녀가 기억하는 김 씨는 어떤 사람일까?
방 청소도 비서들이 다 하고 아침 뭐 예를 들면 6시까지 밥 대령 해라.
네?
그러고 왕이었죠.
야.
왕이었고 뭐 총무치니까 뭘 하겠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자기 몸 천금처럼 여겼던 것 같아요.
미연 씨가 특히 힘들었던 건 김 씨의 식사 준비였답니다.
지구의 종말이 온다 이야기를 하면서 채식을 막 권했어요. 근데 본인들은 체질상 고기가 잘 맞대요.
아.
고기 요리 없으면 안 되고 밥 안 먹고 틱틱거리고 매일 밤 술을 사대야 돼요. 술. 오늘은 무슨 술 사야 되지? 오늘은 복분자를 사야 되나? 늘 그런 고민을 했었어요.
김 씨의 이중적인 모습에 충격을 받았다는 미연 씨. 놀라운 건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거실에서 거의 침대를 놓고 누워있더라고요. 엎드려서 마사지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마사지를 해주는 사람들은 다름 아닌 명상단체의 남자 회원들이었답니다.
남자 한 두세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구에 엄청난 변화가 찾아온다고 했던 2012년 회원들에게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12년 말에 선생이 죽어버렸어. 야, 장례식도 없었어. 갑자기 통보만 온 거야.
예?
아니, 갑자기요?
갑작스럽게 사망했다는 김 씨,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답니다. 창시자의 사망과 함께 대실패로 끝난 지구격변 대비 프로젝트. 명상단체에 모든 걸 바쳤던 회원들은 일순간에 오갈 데가 없어졌습니다.
문득 땅을 팔아먹었죠. 그래가지고 집에도 못 들어가는 거야. 내 돈인데 지키기 위해서 내버렸지. 근데 여기서 고생은 고생이고 그건 또 그거대로 상속인데 다 말렸지. 나뿐만이 아니고 거기 집 팔고 온 사람들이 다 통곡을 하는 거야.
아이고.
그런데 지난해 12월 내부 고발자에 의해 김 씨의 유서가 공개됐답니다. 12년 전 김 씨의 죽음에 감춰진 진실이 있었다는데요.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들 물었대. 왜 환란이 안 오고 왜 하늘이 그랬을까? 그 변명을 못하니까 자기는 자살하고.
유서가 나오면서 알게 된 거예요. 숨긴 거죠.
알고 보니 2012년 말 김 씨는 본인이 주장했던 지구 대격변이 일어나지 않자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겁니다.
지구 대프로젝트의 실패에 책임을 지고 물러납니다. 이렇게 써 있네요.
자신의 예언이 틀렸다는 걸 인정했네요.
관계자들한테 장례 절차도 지시를 했는데요.
아하.
유서에서 밝혀진 또 한 가지 사실, 명상단체 땅 일부를 딸에게 물려준 겁니다.
네?
명상단체 소유의 땅을 가족에게 주려고 유언을 남겼네요.
우리한테 수십 년을 재산 올인하라 그랬고 비우라 그랬는데 선생이 탐욕을 있었던 거예요. 재산도 자기 재산이 아니잖아요. 우리 공적 재산인데 딸들한테 다 물려주고 우리 그럼 기부하고 이렇게 알거지 된 사람들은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는데.
명상단체 설립 초기부터 함께했다는 큰딸. 현재는 어머니 김 씨가 물려준 땅에서 친환경 공동체 사업을 하고 있다는데요.
자연과의 조화로운 삶을 생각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김 씨 딸의 공동체 마을은 방송에도 다수 소개됐습니다. 그리고 명상단체 회원들도 그녀의 마을에서 일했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일했었다는 한 회원을 어렵게 만났습니다.
대표님이 많이 도와달라고 하시더라고요. 23년 1월 8일 정도에 정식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몇 달에 걸친 그녀의 설득에 아르바이트를 하게 됐다는 수경 씨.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후회했다는데요.
빡셌어요. 좀 마당에 풀 매고 뭐 낫질하고 안 해본 것이 없는 것 같아요. 소랑 말이랑 두 마리 있고 밥 주고 그건 기본이고요. 저녁 준비하고 숙소를 청소를 하는 게 제 일인 것 같아요. 새벽에 5시부터 일어나서 일을 시작해가지고 저녁까지 하는 거죠.
주말도 없이 일했지만 수경 씨의 월급은 최저시급에도 못 미쳤다고 합니다.
아이고.
6개월 동안 그러면
네, 600만 원 받았는데 한 달은 100만 원도 못 받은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 그러더라고요.
김 씨의 딸이 운영하는 친환경 공동체 마을에 찾아가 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MBC에서 나왔습니다.
근데 왜 오셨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한 직원이 제작진을 막아서는데요.
거예요? 여기는
관할이 아니니까. 예.
여기 대표님이 혹시 대표님 맞으세요?
아니 뭐 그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데 어쨌거나 뭐 저희는 이제 벌써 그 독립한 지 오래됐거든요. 저희랑 그런 저희가 없어요. 그래서 더 이상은 질문을 하지 말아주세요.
김 씨 딸에게 수차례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그녀는 서면으로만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자기들은 독립적인 사업체라는 건가요?
그러니까 명상 단체와는 관련이 없다고 하네요.
하지만 회원들은 본인들의 재산과 노동이 이용당했다고 분노했는데요. 현재 명상단체를 운영하는 이들을 찾았습니다. 먼저 창시자 김 씨의 극단적 선택 사실을 지난 12년간 숨긴 이유를 물었습니다.
왜 뉴스에 보시면 선생님 돌아가신 것도 편한 마음으로 가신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 선생님께서 그런 극단적인 방법으로 돌아가신 것을 알리지 말자. 회원들이 많이 나갈 수도 있고.
명상단체의 땅을 딸에게 물려준 경위에 대해서도 물었습니다.
선생님 돌아가셨는데 재원이 있다고 하더라도 가족들에게 살 수 있는 그 땅이라도 보존해드리는 게 최소한의 도리가 아닌가.
회원들 입장에서 동의를 하시는 건지.
불합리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의 돌아가신 방법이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이 지금 나가시는 분들이십니다.
그녀는 여전히 명상단체와 관련 없다는 입장.
그러면 대표님은 그 사람이 아닌 거예요?
우리 내부적으로 이제 책을 두고 굉장히 어머님의 어떤 그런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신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회원들의 기부금은 어떻게 사용된 걸까?
내역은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십수년 전의 일이고 재무에 대한 부분은 지금 자료가 없고 워낙 오래된 회계이기 때문에 그 정황을 찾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3년 전 이 명상단체에 처음 가입했다는 혜란 씨. 사업이 어려워지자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 명상을 배우려던 것이었습니다.
나도 명상을 하면 마음이 고요해져서 일상생활에서 얻을 수 없는 답은 이쪽에서 얻을 수 있겠다 싶어서 이제 명상으로 들어간 거죠.
처음에는 호흡법만 열심히 알려줬다는 명상단체. 그런데
우리가 명상을 하러 가잖아요. 그러면 위에 임원들이 하늘하고 소통하고 싶지? 이렇게 하고 꽂아요. 그럼 너는 입문을 하면 이 보이지 않는 안테나가 여기 정수리 위에 설치가 된다. 300만 원 내고 입문을 하면.
아, 입문비가 300만 원이요.
월 회비도 따로 내고 수련복, 뭐 방석도 사야 하네요.
다 돈이죠. 명상단체에서 판매한다는 안테나, 명상단체가 자체적으로 만들어 파는 제품들이 많았습니다.
거기 벨트 보이시죠? 이 단전자리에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요. 300만 원씩 팔아요. 안
에?
이야.
팔리니까 80만 원까지 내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벨트라고 해서 이렇게 한 상태에서 단전에 놓고 수련을 하면
어?
<gasps>
기운을 훨씬 더 잘 기운이 모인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최근에 만드셨어요. 작년에 신제품이고요.
아, 너무 조악해 보이는데요.
뭐
목걸이 종류가 있는데 눈으로 돼서 양쪽에 있는 것도 있고 한쪽에 안테나 그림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건 둘 다 15만 원에서 한 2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 근데 이거 안 사면 왕따예요. 길들이려고 하는 거죠. 가스라이팅이 심한 거죠.
명상단체가 회원들에게 돈을 받는 방식도 다양합니다.
내가 수련을 해서 목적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조상마저도 잘 모셔야 되는데 모시기 위한 과정 중에 첫 번째가 천도제예요.
조상의 위패를 앞에 두고 명상을 한다는 건데요.
살아계신 부모님, 살아있는 내 가족 같은 경우는 인당 100만 원, 돌아가신 조상도 100만 원 혹은 뭐 50만 원, 언제 돌아가셨고 이런 거에 따라 또 차등도 있고.
수련 기간 비용에 따라 조상의 기력이 회복된다는 겁니다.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기록이 회복됩니까?
기력이 100% 회복되면 후손에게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한다는데요.
아, 지금 회복률이 다 다른데요?
그러니까 회복률을 판단하는 기준이 돈이네요.
천도제를 지냈고 본인이 돌보고 있으니 이 조상은 10% 회복했다, 30% 회복했다. 그럼 자손 입장에서는 더 많이 해드리고 싶잖아요.
아, 이게 뭐 말이 됩니까?
비용을 더 많이 내고 내 조상이 빨리 100%가 됐으면 좋겠는 거죠.
아, 이게 말이 진짜 기가 막히네요.
너무 말이 안 되는데요.
뿐만 아닙니다. 명상을 배우는 과정에서도 추가 비용이 계속 발생한다고 합니다.
또 승급을 해야 된대. 그럼 또 책 5권을 40만 원씩 또 주고 또 사요. 그 단계마다 계속 돈을 써야 되는 거예요. 20일에 120만 원. 그래서 3번 들어갔다 나오면 깨닫는 거예요. 돈 내면 돼요. 오랜 시간과 돈. 네.
명상단체 운영 방식에 대해 관계자들은 어떤 입장일까?
우리가 우리 명상이라고 하지만 진행하는 경비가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 워낙 소량 생산이더라고 절대 마진 안 나와요. 마진 안 나고 거의 원가 수준에서 관리를 합니다.
원가 수준이라기엔 너무 비싼데요.
원가라 치기에는.
자, 금전적으로 우리가 착취를 했습니까? 인간의 어떤 존엄성을 훼손했습니까? 자유를 억압했습니까? 성적인 문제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익을 본 사람이 없어요. 사회적으로 전혀 해를 끼친 게 없어요.
여전히 함께 모여 살며 수련하는 회원들도 있습니다. 지금도 명상단체를 신뢰한다는 사람들.
우리가 선생님께서 이제 원하셨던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이 환란을 이겨내는 모습, 이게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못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책임을 지신 거죠. 자기 목숨을 버려서 우리에게 책임을 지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150억 기부금을 모였는지 몰랐고 그 돈이 어떻게 쓰였는지 뭐 그 철저하게 따지는 사람들 되게 좀 어수룩하고 바보 같은 사람들이에요, 한마디로.
하지만 전문가들은 그들이 사람을 현혹시키는 방법을 경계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사고 속이는 걸 명상이라는 도구를 사용한 거거든요. 뭐 창시자를 신격화하는데 다양한 방식으로 신격화를 하죠. 뭐 명상을 통해서 뭐 새로운 세계를 알게 되고 그런 것들을 뭐 깨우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든가, 아니면 그를 통해서 신도들의 어떤 재산을 갈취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지구를 뭐 구할 수 있는 선택받은 존재들이라고 한다든가, 이러면 당연히 이제 반사회적인 문제들이 따라올 수밖에 없거든요.
소정의 이제 그런 그 명상의 지도 또 수련을 하는 데 있어서 비용은 이제 일반적으로 발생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그렇지 않고 고가를 요구한다거나 상식 밖의 비용을 요구한다거나 세속화되고 물질을 추구하는 이제 명상의 본래 목적에서 이탈해서 물질을 추구하는 욕망을 추구하는 이제 수단화되는 거죠, 명상이.
힘든 삶에서 마음의 평온을 찾기 위해 찾았다가 모든 걸 잃은 사람들. 사람들은 이제와 후회가 많습니다.
기부하면서 가족도 잃고 모든 걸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오갈 데가 없는 거야. 인생 자체가 그냥 몇십 년씩 그냥 날아간 거잖아요. 결혼도 못하고 아이도 못 갖고 남편 없고 부모한테 버림받고 다 이런 상황이거든요. 15년을 했는데 그러니까 저는 제 시간이 너무 속상해가지고.